삼월 말에 화창하고 부드러운 선물 같은 봄날 오르비에토를 찾아갑니다. 오르비에토 성 입구.
You can say what you want. I already know it's destiny. Maybe you should stop resisting it.
오르비에토는 로마 북서쪽으로 약 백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움브리아주에 있는 중세의 성곽 도시로 높이 백구십오 미터의 바위 언덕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I understand it can be scary, but you'll be safe in my arms, baby.
성곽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오르비에토 전경이 정말 장관입니다.
Just take a leap of faith. Come on, just take my hand. 'Cause our vibe is irreplaceable. You don't see this kind of love no more. It's special, one of a kind, yeah.
오르비에토 두오모 가는 길.
I know, together. If you let me be your girl,
오르비에토 두오모 앞. 밀라노 두오모에 이어 이탈리아에서 두 번째로 큰 두오모로 십사 세기에 지어진 대표적인 로마네스크 고딕 양식의 건축물입니다.
we'll take over the world. Together we'll go high, we make the most of life.
오르비에토 두오모는 그 유명한 볼세나의 성체 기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If you let me be your girl, I can wait for the day, yeah.
볼세나의 성체 기적 일화는 천이백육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I wake up next to you, uh, daydreaming about it.
프라하의 베드로 신부는 평소 밀병과 포도주가 과연 그리스도의 몸과 피일까 하는 의구심으로 괴로워하다 천이백육십삼 년 일 년간 로마로 성지순례를 떠나게 됩니다.
Come on, just take my hand. 'Cause our vibe is irreplaceable.
성지순례를 마친 후 오르비에토에서 멀지 않은 볼세나의 산타 크리스티나 성당에서 미사를 집전하던 중 미사 내내 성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현존에 대해 갈등하던 그는 성찬의 전례 도중 성체에서 피가 뚝뚝 흘러내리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You don't see this kind of love no more. It's special, one of a kind, yeah. I know, together. If you let me be your girl,
성체에서 흘러내린 피는 사제의 손가락을 적시고 성체포와 제대 위로 떨어졌습니다.
we'll take over the world. Together we'll go high, we'll make the most of life.
베드로 신부는 속내를 들킨 것 같아 처음에는 피를 감추려고 하였으나 곧 미사를 중단하고 오르비에토에 있던 우르바노 사세 교황을 찾아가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If you let me be your girl, I know you've been hurt before,
진상조사 결과 사실임이 밝혀지자 교황은 피를 흘린 성체와 피가 묻은 성체포를 오르비에토로 모셔오도록 했습니다.
but I promise, I promise, I care about you, you,
이어 성체를 공경하는 날로 성체 성혈 대축일을 제정했습니다. 지금도 이 성당에는 기적의 성체포가 모셔져 있습니다.
maybe time. Let the past go, turn the page,
성당 꼭대기에 있는 성모자 대관식 장면을 묘사한 모자이크와 로렌조 마이타나가 만든 부조, 최후의 심판과 성서 이야기. 성당 파사드의 첫 번째 기둥, 구약성서의 장면과 세계와 인간의 기원. 두 번째 기둥, 구약성서의 장면과 예언자들. 세 번째 기둥, 신약성서의 장면과 그리스도의 생애. 네 번째 기둥, 최후의 심판. 오른쪽 위는 이브의 창조 장면입니다.
두오모 광장에 있는 종탑. 다섯 개의 종에서 들려오는 종소리가 은은하고 경쾌합니다. 오르비에토는 천구백구십구 년 세계 최초로 Slow City 운동이 일어난 곳으로 이탈리아 사람들은 이곳을 언덕 위의 슬로시티라 부르기도 합니다. 이런 이유로 여기에는 맥도날드, 피자헛과 같은 패스트푸드점이 전혀 없습니다. 대신 레스토랑과 생활도자기 수공예품 상점이 많이 들어서 있고 소박하고 예쁜 골목길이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호젓한 골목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저 앞에서 두 사람이 무언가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가까이 가서 보니 한 소녀가 목탄으로 풍경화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이런 한적한 골목에서 그림에 열중하고 있는 소녀를 만나다니 행운입니다. 어린 화가 지망생과의 우연한 만남이 여행을 더욱 맛깔스럽게 해주네요. 기념품을 사기 위해 생활도자기 상점에 들렀습니다.
A little money.
상점 직원의 말과 미소가 정말 다정다감합니다.
My name Monica.
Monica?
Yes, Catholic name.
You want I write your name?
Monica.
I write.
그녀의 유쾌 상쾌한 웃음소리가 여행자의 마음을 더욱 기분 좋게 해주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자, 언니.
푸니쿨라역. 발길을 돌려야 하는 시간. 아쉬움이 많이 남았지만 느리게 살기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해보게 해주었고 그럼에도 조금도 불편하지 않은 여유를 느낄 수 있었던 곳. 성과 대성당, 골목길에 좋은 여운을 가득 안고 오르비에토를 떠납니다.